근데 그 아들을 완성하신 예수님이 오셔갖고 그 아들에게 뭘 주냐면 성령을 주세요. 그래놓고는 평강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평강을 받으라가 아니에요. 평강이다 그래서 평강이다. 여러분, 이 평강이라는 단어는 평화롭다, 둘이 하나가 되다, 뭐 이렇게 등지고 있던 사람이 돌아서서 꽉 끌어안다, 연합 이런 의미도 있지만 그보다 더 깊은 메시지가 그 안에 들어있는데 열왕기상 구 장 이십오 절 보세요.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다 쌓은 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제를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전 역사가 마치니라. 솔로몬이라는 이름 자체가 샬롬이죠. 평강, 평강의 왕이에요. 예수님을 모형하는 자. 근데 이 문장에 또 하나의 평강이 있어요. 평강의 왕이 평강을 완성하는 건데 맨 뒤에 전 역사가 마치니라 그러죠. 이거는 whole history라는 말이 아니라 성전 짓는 일이 완성됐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단어가 샤람, 샬롬이에요. 신기하죠. 성전이 완성되는 그 일을 히브리 사람들이 샬롬이라고 그래요. 따라서 평강은 성전이 완성되었을 때, 평강의 왕에 의해 성전이 완성되었을 때 그 완성에서 오는 자유와 평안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게 샤람, 샬롬이에요. 따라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성령을 부으시면서 평강이다 라고 말씀하신 건 이제 너희는 성령에 의해 완성된, 완성된 성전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하라. 이게 평강이다. 그러면서 성령을 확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완료됐으니까. 평강이니까. 근데 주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을 선포하시면서 아버지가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래요. 그냥 완료됐으니까 하늘로 가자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할 일이 있다 그래요. 평강의 완료자인, 평강의 왕인 내가 한 일을 너희들이 역사 속에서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성전 짓기, 창조의 사역에 우리를 동참시키겠다는 거예요. 시편 삼십삼 편 육 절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저가 말씀하심에 이루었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하나님이 말씀을 보냈더니 창조의 일이 일어났죠. 창세기에서도 말씀, 가라사대, 말씀이 보내지니까 창조가 일어나잖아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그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말씀으로 보낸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창조사역에 동참시키겠다는 거예요.
시편 백칠 편 십구 절 보세요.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창조의 일을, 말씀이 와서 하는 창조의 일을 여기서는 또 구원의 이야기로 바꿔서 이야기를 하죠. 또 말씀을 보냈더니 구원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시편 백사십칠 편 십오 절. 그 명을 땅에 보내시니 말씀을, 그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창조 사역이에요. 역시 구원의 사역이란 말이죠. 근데 그 말씀이란 단어는 지혜라는 말로 혼용되어 쓰여요. 잠언 팔 장 이십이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 나는 지혜죠. 만세전부터 상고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내가 세움을 입었나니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우심을 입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셨을 때라. 그가 하늘을 지으시며 궁창으로 해면에 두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고 그가 위로 구름 하늘을 견고하게 하시며 바다의 샘들을 힘있게 하시며 바다의 한계를 정하여 물로 명령을 거스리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기초를 정하실 때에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말씀, 지혜가 창조자가 되어 그 날마다 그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하나님이 보내신 말씀, 하나님의 지혜가 성전 짓는 지혜예요. 물론 창조자의 역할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에 예수님이 아들이신, 말씀이신, 지혜이신 그분이 그 선악과 따먹은 율법, 선악과를 먹은 지혜가 율법이잖아요. 싸우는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지혜로웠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창조의 지혜를 갖고 있는 자와 선악과 먹은 지혜가 싸우고 있는 거죠. 결국은 이 창조의 지혜가 이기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근데 그러한 옛 성전을 허무시고 창조사에게 보내심을 받으신 주님이 자신이 입으신 옛 성전이 허물어지는 십자가 사건을 먼저 겪어내시는 거예요. 경험해내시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선악과의 지혜, 즉 율법이 되어서 죽으시고 하늘의 지혜, 창조의 능력에 의해서 살아나시는 그런 그림, 주님께서 몸으로 그 역창조와 새 창조를 다 살아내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삶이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그래서 주님은 결국 십자가에서 육을 가진 예수로서 처절하게 버림을 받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의 육의 죽음이란 말이에요. 처절하게 버림을 받는 거예요. 아담의 지혜, 선악과의 지혜, 율법이 하나님으로부터 처절하게 버림을 받는 그 그림인 거죠. 이렇게 옛 성전으로서의 예수는 처절하게, 철저하게 버림을 당하고 새 성전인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을 하시는 거예요. 성령과 함께. 엄밀히 말하면 예수 안에 늘 존재하던 새 성전이 밖으로 이렇게 드러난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진짜다. 이렇게 표상이, 표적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근데 예수님이 그런 일을 시키기 위해 우리도 보내겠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 과정을, 말씀으로서의 과정을 똑같이 겪게 된다는 그런 뜻이에요.